안녕하세요, 곰곰이입니다. 지난 편에서 윤석열 후보자 관련 기초적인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유혈진압 모의재판에서 현직 대통령 전두환에게 사형을 구형한 일화는 꽤 유명합니다. 이 일화는 검사 윤석열을 설명하는 데서도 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권력의 눈치를 전혀 보지 않는 인물, 전혀 보지 않는 검사. 검사 윤석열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윤석열의 검사 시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특수통입니다. 검사들을 설명할 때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특수통, 공안통, 요즘에는 강력통 이런 말도 씁니다. 검사들의 수사 경력에 따라서 이렇게 부르는데요. 검사들은 특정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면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그 분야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뚜렷하게 그런 경력을 가진 검사들을 무슨 통 이렇게 부르는 거죠. 공안통은 간첩 사건이나 선거사범 수사에서 능통한 검사, 검찰 조직에서는 공안부서에 배치됩니다. 특수통은 재벌이나 권력형 비리 같은 수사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검사들을 일컫는 말이고요. 검찰 조직에서는 특수부 이런 곳에 배치가 됩니다. 특수통과 공안통 이 두 계열은 대형 사건을 수사하다 보니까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도 많이 받고 검찰 내에서 승진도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검찰 내 엘리트들이 모이는 계열 이렇게 불리기도 하죠. 대다수의 검사들이 형사부에서 주로 일하는 반면에 이런 계열로 성장해서 인정을 받은 검사들은 그쪽 계열에서 계속 승진을 하는 편입니다. 특수통, 공안통 이런 검사들은 특수부나 공안부가 아닌 곳에 배치가 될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도 큰 사건이 터지면 수사할 때 차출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특수통, 공안통으로 더 성장하게 되는 거죠. 자연스레 같은 계열의 선배들과 자주 만나게 되고 인맥도 형성됩니다. 그래서 승진하면서는 어떤 부서장, 부부장 검사, 부장 검사, 차장 검사 이렇게 올라가면서는 그 계열이 더 분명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공안통은 부서 이동도 적죠. 대표적인 공안통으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대검 공안과장, 서울중앙지검 공안 이 부장, 서울중앙지검 이 차장 검사를 거쳤는데요. 어, 대표적인 공안통으로 꼽히죠. 군사독재 시절부터 검찰의 엘리트 승진 코스로 공안 분야가 꼽혔습니다. 간첩 수사를 빙자해서 정권에 반대하는 민주화 운동 인사들을 잡아넣는 역할을 톡톡히 했죠. 정보기관과 손을 잡고 정권의 입맛대로 사건을 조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을 정권의 시녀로 만들어 온 분야, 이렇게 평가받기도 합니다. 정치와 연결되면서 정치로 넘어가는 검사들도 꽤 있었죠. 그래서 검사 출신 국회의원 중에 공안검사 출신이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특수통이 각광을 받는 편입니다. 굵직한 권력형 비리, 재벌 비자금 같은 대형 사건들을 수사하는 검사들이 주목받게 된 거죠. 예전에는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대검중수부라고 불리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역시 권력의 정적에 대한 표적수사, 기획수사를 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대검 중수부 역시 권력의 시녀라는 힐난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천십삼 년 폐지됐습니다. 대검 중수부와 관련해서는 영화 더킹에서 잘 보여줬죠. 언론에서는 검찰 내부에서 공안통과 특수통의 다툼이 있다, 이런 식으로 분석하기도 하는데요. 정확하게 딱 들어맞지는 않지만 인맥이 그렇게 형성되기 때문에 의미 있는 분석이긴 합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대표적인 특수통입니다. 윤석열 후보자의 윗기수로 유명한 특수통이 채동욱 전 검찰총장, 최재경 전 인천지검장, 남기춘 전 서울 서부지검장 등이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이들을 잇는 특수통 에이스로 꼽혀왔습니다. 특수 관련 부서에 있지 않을 때도 윤석열 후보자는 특수수사에 계속 차출이 되었고, 간부가 되면서는 대구지검 특수부장, 대검 범죄정보 이 담당, 대검 중수부 이 과장, 대검 중수부 일 과장, 서울중앙지검 특수 일 부장을 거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부가 되면서 특수 관련 부서에 쭉 배치가 됐었던 거죠. 특수수사에서 고속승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알려진 대로 이천십삼 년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 수사 외압을 폭로한 뒤에는 대구고검 검사, 대전고검 검사로 좌천됩니다. 그리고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특검에 합류한 뒤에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후보자가 어떤 수사를 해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수사는 권력형 비리, 재벌 관련 수사가 많습니다. 윤석열 후보자도 국민들이 기억하는 수사를 많이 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기억되진 않아도 국민들의 기억에 남는 사건들은 많죠. 윤석열 후보자가 처음 국민들에게 알려진 사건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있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 검사로 배치돼 있었을 때였는데요. 서울중앙지검 특수부는 검사들이 꼭 거쳐가고 싶어하는 부서입니다. 여기서 두각을 나타내면 특수통으로 성장하게 되죠. 검찰 내 에이스로 꼽힙니다. 하지만 배치되고 나서 이 년 혹은 삼 년 내에 성과를 내야 그게 가능한 일이죠. 윤석열 후보자는 천구백구십구 년 김대중 정부 당시 경찰 실세로 꼽혔던 박희원 치안감을 구속시킵니다. 뇌물수수혐의였죠. 소환하기 전에 치밀하게 준비를 해서 소환하고 나서 하루 만에 박희원 치안감의 자백을 받아냅니다. 놀라운 일이죠. 박희원 정보국장은 영장실질심사를 포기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윤석열 후보자는 검찰 내부에서 명실상부한 특수통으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이천이 년 검찰을 떠나 법무법인 태평양에서 변호사 생활을 일 년 남짓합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같은 법무법인에서 일했던 이명재 변호사가 검찰총장으로 오면서 같이 검찰로 복귀합니다. 이 일 년 남짓한 변호사 생활이 윤석열 후보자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험이었다고 합니다. 기업을 변론하면서 기업의 생리를 파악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후 수사에서 이런 경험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등의 재벌 총수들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자세히 살펴볼까요? 검사로 돌아온 윤석열 후보자는 이천삼 년 광주지검 검사로 있었는데요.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대검중수부에서 윤석열 후보자를 차출합니다. 이때 대기업 등이 여야 대선 캠프에 불법 자금을 건넸다, 이런 의혹들이 있었는데요. 여야를 막론하고 광범위한 수사를 벌입니다. 당시 한나라당은 트럭으로 불법 자금을 날라서 차떼기당이라는 오명을 얻었습니다. 이 수사팀에 윤석열 후보자가 합류한 것이죠. 이상수 민주당 사무총장, 안희정, 강금원, 현직 대통령의 측근들을 잇따라 구속시키면서 주목받았습니다. 이천육 년에 윤석열 후보자는 의정부지검 고양지청 부부장 검사로 있었습니다. 또 대검 중수부로 파견됩니다. 현대자동차 일천억 원대 비자금 수사였는데요. 원래 현대차 비자금은 다른 사건의 곁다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자가 현대차 그룹 직원으로부터 제보를 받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비자금 조성이 글로비스라는 기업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양재동 현대차 건물에 비밀 금고가 있다. 그 위치까지 제보를 받게 된 거죠. 이 제보는 매우 결정적이었는데요. 윤석열 후보자는 제보를 받고 대검 중수부로 차출돼서 수사팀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현대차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됐죠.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검찰이 양재동 현대차그룹 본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리고 벽 뒤에서 금고를 발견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봤던 벽 뒤의 금고, 그게 현실에 있었던 거죠. 비밀금고에서 팔십억 원대의 비자금, 현금이 나왔고 비밀 문서들이 쏟아졌습니다. 수사는 탄력을 받았죠. 수사가 끝날 때쯤 보수 언론에서 이런 보도들이 나옵니다. 정몽구 불구속, 정의선 구속. 그러니까 아버지는 불구속시키고 아들은 구속시키는 뭐 이런 게 검토되고 있다 라는 보도들이 흘러나왔죠. 당시 수사를 맡았던 윤석열 후보자는 검찰총장을 면담합니다. 그리고 정몽구 회장을 구속해야 된다면서 사직서를 꺼내듭니다. 구속 아니면 사직. 정몽구 회장은 구속됐습니다. 그 이천육 년에 대검 중수부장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특검을 했던 박영수 변호사였고요. 대검 수사기획관은 검찰총장을 지냈던 채동욱 전 검찰총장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채동욱 전 검찰총장은 윤석열 후보자에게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팀장을 맡겼고요. 박영수 변호사는 윤석열 후보자에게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을 맡깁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수사를 맡았던 윤석열 후보자는 이천구 년부터 대검 중수부에 쭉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 중수 이 과장을 했고 이천십일 년에 중수 일 과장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씨엔그룹 임병석 회장 정관계 로비 사건, 부산저축은행 사태 등을 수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부 부장검사로 오르면서 명실상부하게 검찰 내 특수수사 에이스가 됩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계열사 자금 수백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수사 대상에 오릅니다. 수사가 끝날 때쯤에 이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이 구형할 수 있는 범위가 징역 사 년에서 징역 칠 년이었는데요. 검찰은 징역 사 년을 구형합니다. 봐주기 구형 논란이 크게 일었는데요. 당시 서울중앙지검에서 칠 년 구형을 주장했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칠 년 구형을 주장했던 주역이 바로 윤석열 후보자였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재판에서 징역 사 년을 받았습니다. 같은 해죠. 이천십이 년 윤석열 후보자는 저축은행 비리 수사 과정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 이상득 전 의원을 구속시킵니다. 물론 이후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되고 나서 이명박 전 대통령도 구속되죠. 여기까지가 검사 윤석열의 수사 활약상입니다. 김대중 정부에서도, 노무현 정부에서도, 이명박 정부에서도, 박근혜 정부에서도 윤석열 후보자는 그냥 검사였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권력의 측근도 재벌 총수도 그에게는 그냥 수사 대상이었을 뿐이었는데요. 윤석열 후보자는 이천십삼 년 그 유명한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팀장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수사 외압을 폭로합니다. 다음 키워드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입니다. 이천십삼 년 윤석열 후보자는 수원지방검찰청 여주지청장으로 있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출범과 함께 터졌던 초대형 사건, 검찰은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을 수사합니다. 채동욱 검찰총장은 윤석열 여주지청장에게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팀장을 맡깁니다. 수사는 파죽지세로 진행됐습니다. 국정원의 대선 개입 정황, 정치 개입 정황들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은 박근혜 정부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이릅니다. 수사가 두 달 정도 진행되고 나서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구속영장을 두고 수사팀과 법무부 사이에 의견이 갈립니다. 수사팀은 공직선거법까지 적용해서 구속해야 된다는 입장이었고요. 법무부 장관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적용하지 않는 쪽으로 재검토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는 보도가 나왔죠. 당시 법무부 장관은 황교안이었습니다. 결국 원세훈 전 국정원장은 불구속 기소가 됩니다. 이후에도 수사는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 구월 채동욱 검찰총장의 개인사와 관련된 보도가 나왔고 채동욱 검찰총장은 옷을 벗습니다. 그리고 검찰 내외에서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팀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칠일 수사팀이 국정원 직원들을 압수수색하고 체포합니다. 다음 날 윤석열 수사팀장은 수사에서 배제됩니다. 상부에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죠. 왜 상부에 보고하지 않았는지는 이후에 나옵니다. 그런데요, 윤석열 수사팀장과 수사팀은 시월 십팔일 다음 날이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원세훈 전 국정원장, 이종명 전 국정원 삼 차장, 민병주 전 심리전단장, 즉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핵심에 대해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기존의 공소장에는 오늘의 유머 같은 인터넷 게시판의 게시물과 찬반 클릭 한 거에 대해서만 공소장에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변경한 공소장에는 오만 오천 건이 넘는 트위터와 리트윗 관련 활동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수사와 재판에서 트위터 활동은 중요한 혐의 내용이 되죠. 이것이 윤석열 수사팀장의 마지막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국회 국정감사에서 윤석열 후보자는 수사 외압을 폭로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당시 윤석열 후보자는 더 이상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팀장이 아니었고 여주지청장 자격으로 국정감사장에 나타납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원래 아, 평소에 하늘색이나 파란색 넥타이를 즐겨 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날은 검은색 넥타이를 메고 국정감사장에 나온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일편 야당에 사실대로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좀 격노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야당 도와줄 일이냐, 야당이 이걸 가지고 정치적으로 얼마나 이용을 하겠냐, 전화하려고 그러면 내가 시켜내면 해라. 그리고 우리 이 국정원 사건 수사의 순수성이 얼마나 의심받겠냐, 이런 말씀을 하시길래 저는 아, 이게 검사장님 모시고 이 사건을 계속 끌고 나가기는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직, 직전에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사의 초기부터 외압이 있었다는 얘기는 이 국정원 원세훈 김용판의 수사 초기부터 얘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것은 모 신문에 나왔듯이 황교안 법무부 장관하고도 관계가 있는 얘기죠.
뭐 무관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검찰 수사라인뿐만 아니라 황교안 법무부 장관을 겨냥한 수사 외압 폭로 이후에 윤석열 후보자는 다음 해죠. 이천십사 년 인사에서 대구고검 검사로 발령납니다. 고검 검사, 지방고등검찰청 검사는 간부 자리이긴 하지만 직접 수사를 하지 않고 공소유지만을 담당하는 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는 여기로 발령이 났을 때 그냥 거쳐가는 자리라거나 사직 종용 이렇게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이천십육 년에도 대전고검 검사로 발령납니다. 하지만 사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최순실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이 터집니다. 국회에서 특검이 통과됐고 특검에 박영수 변호사가 임명됩니다. 박영수 특검은 임명장을 받은 다음 날 윤석열 검사 파견을 요청합니다. 공식적으로는 특검에 없는 직책이었지만 박영수 특검은 윤석열 후보자를 수사팀장이라고 불렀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특검팀은 총 네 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윤석열 후보자는 당시 사 팀을 맡았습니다. 사 팀의 수사 분야는 뇌물죄 관련 대기업 수사였습니다. 특수통으로 성장해왔고 특수통 에이스로 꼽혔던 윤석열 후보자를 대기업들의 뇌물공여 혐의를 입증하는 데 투입한 거죠. 이 수사에 특검의 성패가 달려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특검은 한 차례 기각되긴 했지만 이천십칠 년 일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구속합니다. 뇌물공여 혐의가 적용됐죠. 특검은 이천십칠 년 삼월 육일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그때까지 대전고검 검사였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오월 십구일 검찰의 돈봉투 만찬 사건이 터진 후에 청와대가 검찰 인사를 단행합니다. 서울중앙지검장에 윤석열 후보자가 지명되자 기자실에서 탄성이 터졌습니다.
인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승진 인사, 서울중앙지검 검사장 윤석열, 현 대전고검 검사.
윤석열 후보자가 서울중앙지검장이 된 후 서울중앙지검은 적폐청산 수사에 열을 올립니다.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을 계속 수사를 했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의 비리 관련 수사를 진행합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청와대와 정부의 대응에 문제가 없는지를 수사했고요. 국정원 상납 사건을 수사합니다. 군 사이버사령부 댓글 사건을 수사합니다. 양승태 사법농단 사건을 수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 청와대는 차기 검찰총장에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지명합니다. 어쩌면 윤석열 후보자는 국민들이 좋아하는, 아니 국민들이 원하는 가장 바람직한 검사의 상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검사 중에서도 이렇게 파란만장한 인물은 드뭅니다. 대학 시절 전두환에게 사형을 구형하고 사법시험을 구수, 검찰에 들어와서 초반부터 두각을 나타냈던 특수통, 권력과 재력, 그 어떤 힘 앞에서도 굽히지 않는 수사, 그리고 수사 외압 폭로. 언론에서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와 윤석열 후보자의 악연에 대해서도 주목합니다. 사실 두 사람은 거의 검찰 내에서는 아예 인연이 없을 정도로 겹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자가 폭로했던 수사 외압의 정점으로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황교안 대표가 지목됐었고, 윤석열 후보자가 좌천될 때 황교안 대표는 법무부 장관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가 국정농단 특검에 합류해서 청와대를 수사하려고 했을 때 황교안 대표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청와대 수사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특검 연장도 거부했습니다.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윤석열 후보자 지명에 대해서 공포사회를 만들겠다는 선언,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윤석열 후보자의 수사 이력, 검사 시절을 본다면 누군가에겐 분명한 공포로 느낄 것 같습니다. 역으로 누군가가 공포를 느낀다면 이유가 있는 사람이겠죠. 지금까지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좀 길었죠? 두 편이나 됐는데요. 지금까지 보셨다면 끝까지 보신 겁니다. 긴 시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컨텐츠를 만들 생각이니까요. 컨텐츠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 댓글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곰곰이었습니다.